빨리 와. 제가 시식을 해보도록 할게요. 짠짠 짠. 안녕하세요. 캠핑하는 영입니다. 오늘은 백패킹 하려고 짐 싸들고 나왔습니다. 지금 친구 기다리고 있고요. 무의도 가보려고 해요. 추울까봐 조금 걱정이긴 한데 오늘 그래도 영상이더라고요. 괜찮아요. 어쨌든 만반의 준비를 다 하고 나오긴 했어요. 그래서 가방이 엄청나게 빵빵하죠? 줄이고 줄이고 줄였는데도 십오 킬로그램. <laughs> 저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안 되나 봐요. 그럼 무의도에서 다시 켜볼게요. 친구가 오는 것 같아요. 안녕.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 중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우리 여기야. 다 왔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아니, 무의도가 어디냐? 아, 오른쪽. 이쪽. 응. 빨리 와. 지금 십 분도 안 와, 오 분, 십 분 정도밖에 안 왔는데 지금 죽을 것 같다고. <laughs> 경사가 많이 있다고 얘기 안 했잖아요. 여기가 어딘가 할 때쯤 무렝게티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이고. 괜찮지? <laughs> 괜찮지? <laughs> 친구는 말이 없다. <laughs> 후, 바다가 보입니다. 아, 아, 우와, 우와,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다.
해가 지고 있어가지고 너무 예쁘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입니다. 해 넘어갈 때. 우와. 어떻게 내려가는 거야? 아, 진짜 밧줄을 잡고 내려가야 되네? 바닥이 죄다 이래가지고 여기로 오는 거 맞쥬? 우, 그래도 거의 다 와간다. 오!
야, 너 조심해.
해가 넘어갔다.
와, 대박.
오, 근데 너무 예쁘다.
야, 이거 멜 수가 없어, 나 지금.
해는 이미 졌고요. <laughs> 열심히 가보는겨. 친구가 저의 계략에 빠져서 속았다고 지금. 저도 이런지 몰랐어요. 이렇게 힘든 곳인지 몰랐어. 차라리 선자령, 선자령이 훨씬 쉬웠다. <laughs> 초보자는 무조건 선자령으로 가세요. <laughs> 우와, 앞에 드디어 무렝게티에 도착했습니다. 짠! <laughs> 이곳이 무렝게티인가. 오! 지금 너무 이쁘다. 지금 너무 이쁘다. 우리 여기 하자, 여기. 여기 어때? 여기 어때?
가방 벗고 놀아.
오랜만에, 오랜만에 애들
아니.
그게 뭐야?
돌.
박혀있는 돌이야?
어.
어, 뭐.
이게, 이게 제일 무거웠다. 보조 배터리 아니고 왕 배터리.
쪽이 텐션이 덜 갔구나.
다행인 건가?
음.
아니야, 잘 수 있을 것 같아. 아이, 귀찮다. 아니, 그 테이블 그냥 들고 올걸.
뭐?
나 큰 거. 내가 하나 그냥 들고 왔으면 되는데.
뭐가
저희 무사히 도착을 했고요. 지금 텐트는 다 친 상태예요. 근데 진짜 여기에 이따만한 돌이 있는지 모르고 그냥 텐트를 쳐버렸네. 지금 배가 너무 고파. 아까 네 시에 출발을 했고, 아, 지금 여섯 시 사십팔 분이다. 이제 세팅을 해서 밥을 먹도록 하겠어요. 예예.
여기다가 하는 거야, 여기다?
응, 맞아, 맞아.
이대로? 그럼 얘는? 얘도 뜯어?
어? 어, 게를 뜯어. 게에다 물을 삼백 밀리리터 붓고, 어.
조금 부어. 삼백 밀리리터나 붓는 거야? 근데 이거 맛있, 맛있, 먹어봤어?
아니, 안 먹어봤어. 처음이야.
여기다 스프를 뿌려?
어.
그리고 물을, 아, 똑같이 컵라면처럼 붓고, 저기 바베큐 막에다 끓이는.
어, 어, 그치. 아씨, 나 왜 이렇게 못하지?
그게 잘 안 뜯어져.
나 지금, 나 지금 삑사리 났어. 그렇지만 나에겐 가위가 있지.
너가 그거 가져올 줄 알았어. 짐스러워.
그치?
<laughs> 왜 가위까지 가져와?
나도. 야, 가위 가져왔으니까 이거 이렇게 쓰는 거야. <laughs>
그, 꽤 많이 들어가는데?
그래, 삼백 밀리리터.
십 분이나 걸리네?
어, 이거 생각보다 오래 걸려. 부었어, 부었어.
그게 백오십이야?
어, 여기 선이 있어.
어디? 익었어, 그게?
이거 빨리 닫아야 되는데. 안 돼.
음, 이렇게 많아, 백오십이?
응, 생각보다. 됐다.
두 개 안 갖고 왔어. 큰일 날 뻔했네.
어? 어!
두 개 안 갖고 왔어.
야.
왜 그래? 바로 끓어?
어.
와, 무섭다.
됐다.
야, 너 이거 물뚜껑 닫아봐.
응.
신기하다.
너 그 문, 문 열린 거 아니지? 어, 열렸다. 열리면 안 돼.
응, 충분히 못 뜯어. 그러니까 너가 좀 유난이야. 쭉 밀어.
아, 뜨거. 응?
쭉 밀어. 어, 앞에 저쪽서부터.
안 될 것 같아. 그게 내 맘대로 되지 않아. <laughs>
나 줘봐. 일로 올려봐. 내가 할게.
야, 너 이거 손, 어, 벌어졌다. 손, 손 딘다.
그러니까 나 줘. 여기다 줘. 그러니까 여기다 올려놔. 왜 이래. 열었어.
야, 내용물이 많아가지고 터진 것 같아. 화상 입는다고 했어. 화상.
그러니까 이 구멍을 앉으면 어.
됐다. 어쩔 수 없지. 들대면 그렇게 뭐, 그게 나의 숙명이야. 으아흐, 맥주가 안 시원해가지고.
일단 하나만 일단 하나만 썬다.
응.
썰기 힘드니까. 나 지금 근데 너무 <laughs> 너무 저기 강아지 안뜻이 고기 써는 거 아니냐?
아, 오, 좋아.
얇게 썰어놨어.
어쩔 수 없어.
이거 이렇게 얇게 썰어보자. 어, 그렇지. 얇게 썰어졌어.
오.
할 필요 없네.
<laughs> 진짜 웃겨.
소꿉놀이. 어?
어.
얘들아, 밥 먹어라. 먹어봐.
오, 좋아. 제가 시식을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더 얇게 썰어야 되는데. 아, 소금 찍어 먹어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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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금 없어도 맛있다.
소금 있어.
지금 냉제육이랑 이렇게 싸왔어요.
이 먹을래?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음, 음. 그러네. 엄청 매콤하네.
어.
이게 너무 깊어. <laughs> 숟가락이 짧은 건가? 아, 됐다. 맛있는.
음, 맛있어요. 짠짠. 짠짠. 짠.
조금 더 와서 먹어야 되는데.
아, 다 돼간다. 아, <laughs> 다 됐다. 으아! 어야, 돌 안 느껴져. 제가 침낭이 없어가지고 집에서 담요를 가지고 왔다. 담요가 일 킬로그램가 넘는 것 같다. 이거 보세요. 털담요 들고 왔어요. 보이시나요? 양털 이불이라고요. 백패킹에 이런 거 들고 다니는 사람 봤어요? <laughs> 양털 이불. <laughs> 전기장판을 갖고 왔지요. 됐어? 끝. 아, 근데 진짜 베개 어디 갔? 아, 여기 있다! <laughs> 아, 베개까지 마저 불도록 하겠어요. 진짜 너무 웃긴 게 제가 이거를 샀거든요. 베갯잎을 샀는데 너무 작은 걸 샀어. 이게 악성, 내가 진짜 이 악성 재고를 산 게 맞아. 시트톱이 베갯잎. 어, 아무도 사가지 않았는데 이유가 있었는데 색깔과 지퍼에 혹해가지고 샀는데 잘못 샀다. 너무 방방하면 안 돼. 아, 요 정도 딱 좋다. 딱이야. 이제 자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열 시가 다 되어가지고. 어, 이거 이렇게 여기다 넣고. 백패킹 너무 힘들다. 자는 것도 <laughs> 너무 힘들다. 그럼 굿나잇. 아, 좀 갖고 와야겠다. 너무 죽을까봐. 미라야, 미라. <laughs> 안녕히 주무세요. 내일 봬요. 잘 자. 굿모닝입니다.
간밤에 엄청 따뜻하게 잤어요. 진짜 지난번에 촬영은 안 했는데 오서산 갔을 때 진짜 추웠는데 이제 오늘이 아마 백패킹의 마지막 날이 되지 않을까. 추워서 지금 해가 일곱 시에 뜬다고 했는데 아마도 구름이 많아서 해는 못 볼 것 같아요. 퉁퉁퉁퉁. 제가 사실 혼잣말을 진짜 잘하는데 그동안 마이크가 없어서 잘 안 들렸어요. <laughs> 이 이불 볼 때마다 너무 웃겨. 진짜 내년 백패킹에는 침낭을 장만해서 오겠어요. 근데 이거 진짜 따뜻해. 어, 이렇게 두껍게 말았다고? 이게 맞나? 어제 나 어떻게 말고 왔지? 어, 맞나 보다. 제 침낭 가방이 생각보다 크군요. 이게 최선입니다. 패딩을 들고 왔었는데 밤에는 이게 딱 좋았어요. 원래는 입고 잘 생각이었는데 그 정도는 아니더라고요. 다행이지. 에이. 이것 때문에 짐이 한가득이었다. <laughs> 경량 패딩이 아니었어. 역시 백패킹은 경량화합시다, 여러분. 날씨가 생각보다는 안 추워요. 그래서 이렇게 입고 있을 수 있었다. 퓨! 너무 귀엽죠? 네이처하이크 침낭 라이너거든요. 근데 완전 효자템이 진짜. 얘도 따뜻한 것 같아요.
응. 하늘이 파래지고 있어. 응. 아, 새 지나간다.
커피 마실 거예요. 어제 언니가 줬어요. 에티오피아. 물을 끓여볼까?
음. 거기는 커피.
커피를 내리고까지 그랬어.
응?
커피를 내리고.
먹고, 몰라, 먹고 싶었어.
좀 이따가 꺼내. 응. 응. 구울 수 있냐? 좀 빳빳해야 구워지는 거 아니야? 너 깔때기 어딨어?
알았어, 깔때기 넣었어.
안 쓰러질 것 같은데 밑으로 흐를 것 같고.
아니, 아, 뜨거워! 손을, 아, 뜨거워. 흘려주세요.
한 번, 한 번. 어제 샬몬트 다 먹지 말걸. 세, 세 개 아침에 먹을걸.
그지? 좀 아쉽다. 아쉽다. 우와, 해 보인다. 음. 오늘의 해가 밝았습니다.
이거를 무릎에 들고. 하이! 야. 분명히 물 먹었잖아. <laughs> 근데 왜 이렇게 무겁냐?
저희는 이제 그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는 다 주웠고. 아, 근데 여기 쓰레기가 진짜 많네요. 쓰레기 버리지 맙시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